조용하답니다. 가끔 산새들이 날아올 뿐 재미난 일이 없어요. 오늘도 숲속 친구들은 몹시도 심심한가 봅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뽕나무 옆에 포도나무와 종려나무가 서 있고 허 어, 저기 가운데 가시나무가 허뚝서 있군요. 저런저런 가시나무가또심수를불것 같은데요. 아우, 띵띵해. 에이, 따분 뭐, 재미난 일 없나? 오늘은 저뽕낭나좀 골라줘요. 강력한 방구 맛을 못 봤나 본데 히히히 혼내봐 메로 메로 아저 심술쟁이 맨날 못된 짓만 하고 엄마무야 <laughs> 네가 참아 쟤는 원래 저러잖니 <laughs> 아 누가 저 가시나무 좀안 데리고 가나 얘들아 조용히해 남꾼이 왔어 <laughs> 어. 어떤 나무가 좋을까? 우리의 왕을 맞이하려면 아름다운 나무여야 하겠지. 어떤 게 좋을까? 음, 뽕나무? <laughs> 아니야. 음 뽕나무는 너무 뚱뚱해. 별로야. 그럼, 포도나무는 어떨까? <laughs> 에이, 포도는 맛있는데, 나무는 입만 크고 볼품이 없어. 아유 내참 이런 가시나무는 도대체 쓸모가 없는데 왜 있는 거지? 가시나무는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나무야 뭐라고? <laughs> 아! 에이 이런 못된 나무 같으니라고 그래그래 저 나무가 좋겠다 오 이건 종려나무로군 저 나뭇잎은 길고 멋있어서 우리의 왕을 맞이할 때 흔들면 참 좋겠다. 야구 호산나 호산나 왕이 왕께 영광이 피! 종려 나뭇잎이 뭐가 멋있어? 아무 슨모는 너보다야 백배 천배 낫지. 너. 그나저나 왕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의 마음은 이미 있잖아. 맞아. 그 예수님이란 분을 나도 본 적이 있어. 사께오라는 땅딸보가 예수님을 보려고 내 등에 올라간 적이 있었어. 예수님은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앉은 뱅이도 일으켜주셨지. 그리고 죽은 나사로도 살려주시고 많은 병자들의 병을 고쳐 주셨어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게 해주셨어. 그 예수님이 바로 오늘 이곳 예루살렘 에 오신데 그분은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고 진짜 우리의 왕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나가는 거지. 근데 조려나무는왜 데리고 가는 거야? 예수님을 맞이할 때 멋진 종려나무 잎을 막 흔들며 환영하려는 거야. 종려나무는 좋겠다. 예수님이란 분도 보고. 맞아. 나도 그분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 아우, 심심해. 요즘은 왜 나무꾼들도 안 오는 거야? 오늘은 포도나무나 괴롭혀야지. <laughs> 입으로 그런 건 아닌데. 야, 가시나무, 넌 정말 못됐구나. 그게 아니라, 그냥 널려주려고 그런 건데. 쉬, 쉬, 조용히 해. 저기, 나무꾼이 온다. 오늘은 무슨 일일까? 음, 그 나무가 어디 있지? 그날이 내일이라고 했는데. 아, 참안 되셨어. 아유, 이러다 늦겠군. 빨리 나무나 잘 나가야겠다. 어, 저기, 가시나고 있군. 어, 나를 데리고 가는가 봐. 야호, 신난다 이제 나도 어찌 세상에. 나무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나랑 같이 빨리 가야겠어. 어, 이상하다. 저번에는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나무라고 하더니, 어, 가시나무를 왜 데리고 가는 거지? 글쎄, 어쨌든 좋겠다. 세상 구경도 실컷 하고, 예수님도 볼수 있고. 많구나. <laughs> 숲 속에 있는 포도나무, 뽕나무는 얼마나 심심할까. 내가 무지 부러울 거야. 이 나무로 왕관을 만든다고. 왕관? 나를 왕관으로 만든다고? <laughs> 역시 나는 처음부터 이런 귀한 일을 할 몸이었어. 음 머리에 잘 맞을까? 하지만 모래에 꼭 맞으면 너무 아플텐데 그래도 빌라도 총독이 꼭 맞게 만든다고 했으니까 만들어 봐야지 응? 그럼 누가 왕관을 쓰게 되는 거지? 맞아 예수님일 거야 응? 우리의 왕 예수님 야호 다 만들었나? 예다 어. 만들었어요 꼭 어, 맞겠지? 그럼요 자. 내일 준비는 모두 끝났군. 그럼 내일 보자. 어? 아이 따로. 또 질렸네. 어떻게 이런 걸 머리에 쓰시지? 정말 아프실 거야. 에이, 불쌍한 예수님. 야호! 내일이면 드디어 우리 예수님을 만나게 되다니. 예수님 머리 가시간에 씌워라. 야호! 예수님이 너무 바쁘셨는데? 아, 아, 어? 이게 아닌데? 아, 아, 누가 나좀 내려줘요. 예수님이 너무 아프신가 봐요. 아, 어, 목이 마르다. 예수님이 피를 너무 많이 흘리셨네. 나좀 내려줘요. 빨리 내려주세요. 이러다 예수님이 죽겠어요. <웃음> <웃음> 아버지, 다 이루었습니다. 어? 예수님, 예수님, 정신 차리세요. 예수님. <laughs> 예수가 죽었나 보군. 채를 치고 가시별관에 내다보라. 예수님은 나 때문에 돌아가셨어. 나는 정말 나쁜 나무야. <laughs> 어? 너는 예수님의 가시별관이 된 가시나무구나. <laughs> 응. 예수님이 돌아가셨나를. 정말 너무 슬펐어. 난 예수님의 머리에서 빨리 내려오고 싶었는데 그날 예수님은 피를 너무 많이 흘리셨어. 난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얼마나 아프셨을까. 난 아무것도 몰랐어. 정말이야. 우리도 상세한 테 들어서 다 알고 있어. 네가 잘못한 게 아니라는 걸. 너 아직도 모르고 있는구나. 뭘? 얘들아, 산세가 방금 전해준 일인데 예수님은 부아가신전에 말씀하신 대로 삼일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구나. 뭐라고? 그럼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도 살리셨는데. 와, 정말이야? 하지만 예수님이 나를혼내지 않으실까? 예수님을 우리를 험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야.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어. 와 신났다. 예수님 이내 잘못 다 용서해주셨으니까 다시는 못된지않갈 거야. <laughs> 얘들아 안녕. 와 예수님이다. 와 예수님 정말. 근데 가시나무는 내가 다시 살아난 것이 기쁘지 않나 보구나. 아니에요. 하지만 가시나무야 이리 오너라. 나는 너희 모두를 사랑한단다 얘들아 너무 기쁘지 않니? 우리 모두 다시 다신 예수님께 찬양하자. 주님께요.